친구가 고구마를 보내줬습니다. 제가 저번에 영상에서 고구마를 먹어야 될 것 같다고 말을 했는데 그걸 보고 고구마를 보내줬어요. 그것도 유기농으로. <laughs> 친구야, 잘 먹을게. 나 이제 고구마 많이 먹고 식이섬유 많이 섭취해야죠. 화장실을 잘 가보도록 할게. 고마워. 잘 먹을게. 유기농 고구마는 처음인데. 우와. 이런 식으로. 이렇게 저의 이름도 적혀져 있네요. 안에도 이렇게 종이백 안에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습기 제거할 수 있도록 종이백으로 또 해주셨나봐요. 원래 고구마 배송 오면은 밑에 흙 먼지들 엄청 많은데 진짜 깨끗해. 오, 최고다. 이걸로 고구마 많이 먹고 건강해지도록 할게요. 고구마도 다 예뻐. 헷. 잘 먹을게. 고마워.
이거는 그래갖고 이제 이거 이거만 위에 그래갖고 위에 입히면 이거 바지 애기는 어리 애기 때는 이거 여기까지 내려온다 이거.
음.
입히려면 가져가고 안 그러면 뭐 이거 딱 손 싸게 끓 이거 손 다 싸게 끓이면 다 있다 이거.
아,
깨끗하게 내가 저 비누로 삶아서 씻어갖고 줄 테니까.
알겠어. 저는 이제 신발 뒤축을 공구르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구르기 다 했고 밑에 판까지 다 만들었습니다. 밑판. 이제는 이거를 이렇게 이어붙이기만 하면 돼요. 이거는 다음번에 하도록 할게요. 너무 힘들어.
그냥 맛있다고 한 거.
한 거. 음, 음, 맛있다.
맛있지?
음.
오늘은 이십육 주 삼 일이고 저번에 이십사 주차에 정밀 초음파 봤는데 그 정밀 초음파 봐주신 선생님께서 이 주 뒤에 한 번 더 얼굴 봐주시겠다고 하셔가지고 오늘도 가서 이렇게 얼굴만 보고 왔습니다. 근데 오늘도 역시나 얼굴을 가리고 있어가지고 옆으로 돌아 누워 있다가 진짜 찰나에 찍었거든요. 하고 이 사진 콧구멍 보이세요? 콧구멍 두 개랑 입술 <laughs> 이것도 하나 찍어주시고, 그리고 이렇게 얼굴 손가락으로 손가락 네 개 쭉 펼쳐진 거 보이시죠? 엄지손가락은 안으로 접혀져 있고, 혹시 손빨기 하고 있는 건가? 이렇게 손가락도 잘 찍어주시고, 그래도 이거는 살짝 눈 뜬 사진이에요. 이게 살짝 다른 거 보이시죠? 여기 눈꺼풀, 여기 이 살짝 눈 뜬 거. 그래서 어이구 눈 떴네 하면서 사진도 찍어주셨거든요. 음. 또 다음은 언제 정밀 초음파일지 모르겠지만 아마 거의 마지막쯤일 것 같은데 그때는 꼭 좀 잘 보여줬으면 좋겠어요. 이번에도 선생님이 아이고 샤이보이네 샤이보이 이러면서 얼굴 보여주기 싫은가 보다 이러면서 진짜 순간에 딱 보고 왔는데 이번에도 역시나 <laughs> 너무 귀엽네요. 그리고 이제 저는 또 초음파 앨범에 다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발판이랑 이 위쪽 부분을 시침핀으로 다 고정했고요. 이제 이걸 또 공그르기로 해가지고 바깥쪽 한번, 안쪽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쪽까지 공그르기 다 하고 이거는 뒤집어진 상태고요. 이건 이제 뒤집으면 완성까진 아니고 <laughs> 많이 했습니다. 너무 귀여워. 내 주먹보다 작아.
<laughs> 저는 단추를 다 달았고요. 그리고 이제 꼬리를 만들어서 뒤에 달아줄 예정입니다. 이걸로 홈질을 한 다음에 안에 솜을 넣어서 이렇게 달아줄 거예요. 홈질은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. 홈질도 처음으로 해보겠습니다. 저는 오늘 저희 구에서 예비맘 출산 준비 교실 수업 들으러 가는 첫 번째 날입니다. 오늘부터 해서 사 주 동안 하거든요. 일주일에 한 번씩. 잘 듣고 후기를 한번 남겨보도록 할게요.
남친, 남친, 남친. 어이! 오늘 남친이 많습니다. 어, 정말. 정... 그 물티슈로 손 닦고, 예, 편지 쓰시면 또 좀 덜 묻을 거예요.
출산교실 다녀와서 주수 사진을 찍었습니다. 배가 더 나온 것 같나요? 이십육 주 육 일이거든요. 내일 되면 이십칠 주 됩니다.
이번에도 임산부 농산물 신청해가지고 왔거든요. 어, 저번이랑 똑같이 쌈채소랑 호박, 그리고 양상추. 아, 이거 양상추 아니고 양배추고, 당근. 이번에는 오트밀 주문해갖고, 그리고 이번에 계란이랑 연근, 그리고 하우스 감귤. 그 철분제 먹을 때 그냥 비타민도 같이 먹으면 좋다고 해가지고 비타민도 먹고 있는데 그냥 귤이랑 같이 먹으려고 하우스 감귤도 시켰고, 이거는 삼겹살입니다. 이렇게 총 해서 만 오천백 원만 내고 왔어요. 잘 먹겠습니다. 그리고 유화박스에서 선물이 도착했습니다. 뭐가 왔냐면 이거 모유 저장팩 같고, 또 턱받이, 음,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. 기저귀, 물티슈, 이것도 기저귀, 이거는 코끼리 뻥코, 아마 손수건이겠죠? 이것도 기저귀. 음, 이거는 미니 다지기네요. 이건 전자저울. 이거 아마 이유식 할 때 쓰라고 보내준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친구가 아기 용품을 보내줬거든요. 짜잔! 요것도 <laughs> 들어있고 필수템. 그리고 요렇게. 아, 이게 스와드럽인가 봐요. 제가 이거 사려고 했었는데 또 친구가 보내준다고 해가지고 안 사고 이거 입히면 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, 안나씨. 그리고 애기 옷이랑, 겨울에 태어날 아기인데 친구 아기도 겨울에 태어났거든요. 십일월 달에, 날 좋은 날. 그래서 이렇게 입히면 될 것 같아요. 에, 엄청 많은데? 그리고 이거는 천 기저귀까지. 감사합니다. 잘 입히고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
토끼까지 다 완성시켰습니다. 이제 신발에 달아줄게요. 이렇게 달아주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공구르기로 달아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, 완성했어요. 트니 신발. 조금 주름이 엉성엉성하고 모양이 예쁘진 않지만 그래도 완성시켰습니다. <laughs> 오늘 오전에는 보건소 가서 태아에게 편지 쓰기랑 꽃꽂이 하고 왔고요. 오후에는 신발 완성시켰습니다. <laughs> 이십육 주 육 일인데 이십육 주 육 일은 태교로 하루를 보낸 것 같아요. 트니야, 엄마가 이렇게 노력하고 있단다. <laughs> 내일은 벌써 이십칠 주인데 이십칠 주도 알차게 잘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